비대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눈성형 전후 흔히 보이는 증상이기도 한데요. 대부분 사람들의 얼굴은 선천적으로 100% 대칭을 이루기 어렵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비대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눈성형 후 눈에 띌 정도의 비대칭이 생겼다면 재수술을 고민할 수밖에 없는데요. 양쪽 눈의 쌍꺼풀 높낮이가 다른 경우, 눈의 크기나 모양이 다른 경우, 눈의 가로 세로 길이가 다른 경우, 눈 뜨는 힘이 다른 경우 등 다양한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비대칭의 원인으로는 기존 눈의 비대칭을 인지하지 못하고 양쪽 눈을 똑같이 수술한 경우에 비대칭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는 환자 개인이 가지고 있는 생활 습관이나 얼굴 근육의 움직임, 노화로 인한 피부 처짐이 양쪽이 다르게 나타나 비대칭이 생기게 됩니다. 이러한 비대칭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수술 전 환자의 비대칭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하여 원인에 따른 적합한 수술 방법을 통해 비대칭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양쪽 눈 뜨는 힘과 쌍꺼풀의 높이가 다른 경우 양쪽 눈 뜨는 힘의 차이를 맞추고 대칭이 되도록 새로운 라인을 디자인하여 쌍꺼풀 수술을 진행해야 합니다. 눈의 가로 세로 길이와 눈매의 모양이 다른 경우 앞트임, 윗트임, 앞트임 복원, 뒤트임, 밑트임, 뒤트임 복원 수술 방법을 통해 짝눈을 교정할 수 있습니다. 해당 환자분의 경우 양쪽 눈 비대칭이 심한 상태였습니다. 특히 오른쪽은 쌍꺼풀 라인이 두껍고 눈 뜨는 힘이 매우 약해 눈동자가 40% 이상 가려진 상태였습니다. 절개 눈매 교정 재수술, 안와지방이식, 윗트임, 뒤트임, 밑트임 4개월차 영상입니다. 화면상 왼쪽 눈의 경우 쌍꺼풀 높이에 큰 변화 없이 눈매를 또렷하게 교정하였고, 오른쪽 눈의 경우 라인을 낮추면서 눈뜨는 힘을 강화시켜 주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안와지방이식을 통해 꺼진 눈두덩이도 함께 개선하였습니다. 눈매가 자연스러워지면서 비대칭 눈이 교정되었습니다.